안녕하세요. 양평부동산 윤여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회현리에 나와 있고요. 보이시는 한옥주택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는 길을 보시면 여기는 칠 미터에서 팔 미터 도로로 단지가 형성된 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규모가 굉장히 큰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아, 그 중에서 한옥집은 이 집 딱 하나거든요. 이제 먼저 주차장부터 보실게요. 주차장은 지금 보시면 외부 주차장 이쪽으로 한 대 되게 되어 있고요. 토목공사는 면쌓기로 해갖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도로보다 좀 많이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외부 쪽으로 주차장이 한 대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뒤쪽으로 해서 주차 한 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 도합 두 대 되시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도로가 원체 넓어 갖고요. 아무 쪽에 <laughs> 주차를 해놔도 크게 방해가 되거나 무리가 없습니다. 경계 쪽으로는 전체 나무들이 아주 푸릇푸릇하게 잘 자라 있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돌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돌계단 이렇게 보시면 나무 대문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수목들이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군데군데 잔디와 자갈석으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해 놓으셨고요. 이쪽 옆으로는 텃밭 이렇게 가꿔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지금 또 야외 수도가가 되어 있고요. 아궁이도 이쪽에 만들어 놓으시고 집터는 지금 조금 올려서 집을 지으셨고요. 텃마루가 아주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요. 아, 이쪽 방은 지금 아궁이 방입니다. 아궁이 방이어 갖고, 자, 아궁이 떼는 곳을 볼게요. 아궁이 떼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비들어치지 않게 해서 황토로 마감해 갖고요. 넓게 공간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 굉장히 뒷면도 신경을 잘 쓰시고 큰 나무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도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황토로 다 해 놓으셨고요. 뒷면은 보강토로 이렇게 면쌓기로 해서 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여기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뒷면도 이렇게 작아서 갖다 놓으셔갖고 지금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아유, 보리수가 아주 그냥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요, 뒤쪽으로 해갖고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 볼게요. 이쪽 보시면 아까 이쪽 면을 보여드렸죠? 이쪽 면에서 이쪽으로 주차 한 대 더 될 수 있도록 공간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쪽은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아, 물은 지금 현재 상태는 없는 상태이고요. 지금 창호를 보시면은요, 한지 창호에 이중문으로, 이중문으로 해 놓으셨어요. 안쪽에 모기장까지 해 놓으셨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관문 묵직하게 되어 있고요. 여시고 들어오시게 되면 모기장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가 어, 기본적으로 아주 탄탄하게 지으셨거든요. 근데 보통 한옥집들이 약간 공간들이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요. 근데 신발장을 아주 전통식으로 이렇게 신발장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중문 열게 되시면 바로 좌측으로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아까 말씀드렸던 아궁이 방인데요. 어, 천정고 굉장히 높게 석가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편백나무로 마감이 돼 있어 갖고요. 어, 향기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옛날에 보면 우리 옛날 집에 이렇게 보면은 다락방처럼 이렇게 숨겨놓는 공간이 있었잖아요. 그 숨겨놓는 공간이 이쪽에도 있습니다. 보통 이쪽에 할머니들이 뭐 손주들 주려고 애끼고 그랬던 것들 이쪽에 다 놓으셨던 거 기억나네요. 자, 그리고 거실. 거실 굉장히 널찍합니다. 창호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에서 어, 바라다 보는 조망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한지문을 열게 되고, 그리고 방충망을 열게 되고, 그리고 또 이중문으로 해서 열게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주방 볼게요. 아, 주방도 지금 보시면 아주 원목으로 해갖고 만들어 놓으시고 찬장 공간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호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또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보시면은요, 위에 천정고까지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어머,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탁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이 안쪽으로 화장실입니다. 욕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방이 두 개, 욕실 하나인데요. 이제 메인 방 보겠습니다. 메인 방 여기 보시면 한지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공간들이 굉장히 넓은데 이 방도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창문도 이렇게 열고 닫고 하게끔 다 해놓으셨는데 이렇게 열면 아주 시원하게 정원이 보이죠? 그리고 옆에 여기도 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습니다. 봤더니 숨겨진 공간이 또 나오네요. 이쪽도 안방에서 보시면 그냥 액자 걸어 놓은 것 같죠? 자, 근데 여시게 되면 이쪽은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는데 위에 쪽에 이렇게 옷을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자, 보시면 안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면적하고 다 보시면은요, 손볼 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본주택이 있잖아요. 전통적인 기법으로 해갖고 아주 튼튼하게, 그리고 뭐 지금 두께도, 황토 두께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단열에 굉장히 신경 쓰셨고요. 어, 부모님들 모시기 좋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남한강 산책로도 가깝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원하시는 매매 금액은 오억 오천만 원정입니다. 여기까지 양평부동산 윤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